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다육사랑입니다. 오늘은 신기한 이 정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여름에 이 정야, 이 아이가 웃자람이 심했습니다. 그 정야는 웃자람이 심한 아이죠. 그래서 제가 그 웃자라면 웃자라는 대로 그냥 어느 상황으로 변해가는지 알고 싶어서 제가 적심을 해주지 않고 그냥 두었습니다. 그랬더니 이쪽에 이 아이도 굉장히 웃자람이 심해서 지금 보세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원태도 이렇게 웃자람이 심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 아이를 웃자람이 심한 아이라고 좀 미운 아이라고 구석에 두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아이가 물이 고파하는 것 같아서 물을 듬뿍 주고 이 아이를 관찰해 본 결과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는 걸 발견했습니다. 처음에는 제가 이 아이가 꽃대인 줄 알았습니다. 그랬더니 자구였습니다. 근데 자구가 지금 한 개, 두 개가 아니라 지금 이 공간에서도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지금 보이시죠? 여기, 여기, 여기. 지금 자구가 이거 보세요. 또 이거 보세요. 여기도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이 뒤쪽으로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고. 그래서 제가 적심을 하지 않고 이렇게 아이를 그냥 방치를 해 두었는데도 나름대로 이렇게 자구를 뿜어내면서 이렇게 자기 모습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미운 아이라고 그냥 버려두었는데 이렇게 나름대로 자기가 만들어내는 걸 보고 참 신기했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자구가 한 10개 정도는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까요? 네, 엄청 많습니다. 자구가. 보이시죠? 이 위에 얇은 그 공간에서도 제가 이쪽 뒤로 보여드릴까요? 여기에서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굉장히 신기합니다. 원대에서도 이렇게 자구가 많이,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저는 어떻게 변해가는지 더 알고 싶어 계속 이젠 관심이 가는 아이로 변해버렸답니다.
네. 보통은 웃자라면 적심을 해서 이 아이들 옆에서 자구가 나오는 그 모양을 수형을 만드는 방법을 하고 있는데요. 저는 이번에 그냥 두었더니 이렇게 나름대로 자구를 많이 뿜어내는 걸 보고 있습니다. 아, 기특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아이를 그 햇빛이 잘 드는 쪽으로 옮겨 주어야 될 듯 싶습니다. 그러면은 이 자구들도 많이 크고 또 이 수형이 어떤 모습으로 변해가는지 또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내주면서 저한테 선물을 해준 것 같습니다. 적심을 했으면은 이 많은 자구가 나오질 않았을 텐데, 자르지 않고 그대로 둔 그 덕인지 이렇게 저한테 선물을 해주었습니다. 굉장히 신기합니다. 이 아이가 또 어떻게 변하는지 다음 영상에 담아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